맞아서 유튜브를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실적인 꿀팁 몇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SG를 좀 첨가해서 말씀드리자면 유튜브의 생태계는 100명이 시작을 하면 300명이 그만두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그만둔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유튜브를 패기롭게 시작하지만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대다수의 분들이 유튜브를 그만두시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2019년에 유튜브 랩을 보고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없기를 바라는 생각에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알고만 있어도 계속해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만 있어도 계속해서 재밌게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첫 번째 꿀팁, 내 채널의 핵심 컨텐츠를 정해서 시작하라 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일단 한번 시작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널의 컨텐츠의 주제가 모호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월요일엔 먹방, 화요일엔 게임, 수요일엔 브이로그 등등등 계속해서 컨텐츠의 주제가 산발적으로 바뀌면서 이 채널이 무엇을 전문으로 하는 채널인지를 모르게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항상 실패한다고 말할 수는 절대 없지만 확률적으로 유튜브가 잘 되는 경우보다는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을 하나의 식당을 운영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도 어떤 메뉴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을 운영해라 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A 식당과 B 식당이 있는데 A 식당의 경우는 이베리코 삼겹살을 1년 365일 팔고 B 식당의 경우는 주인장의 기분에 따라서 어떤 날은 갈비탕, 어떤 날은 파스타, 어떤 날은 똠양꿍 이런 식으로 음식을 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단골 고객이 더 생기고 계속해서 손님이 끊이지 않을 가게는 A 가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가 단조로워 보이지만 메뉴를 굵고 깊게 하는 식당일수록 단골 고객과 계속해서 와줄 고객이 생길 확률이 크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유튜브 채널에 대입을 시켜보면 내 채널은 게임을 전문으로 하는 채널이다, 혹은 내 채널은 뷰티만 하는 채널이다, 내 채널은 먹방을 중심으로 하는 채널이다 라는 인상을 계속해서 줄 수 있기 때문에 목적을 가지고 구독을 하고 계속해서 시청할 그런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안, 내 채널 영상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성격도 일관성을 유지하라. 콘텐츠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캐릭터에도 일관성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의 경우는 초반에는 시청자들이 콘텐츠를 보고 영상을 시청하다가 채널이 성장을 거듭할수록 콘텐츠에서 캐릭터를 사랑하는 경향으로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그 성장으로 가기 위한 일관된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진지한 컨셉으로 가자고 마음을 먹었다면 계속해서 진지하게 시청자를 대해주면 되고, 나는 조금 재밌는 컨셉, 농담도 잘하고 웃음도 많이 주는 그런 캐릭터로 가고자 한다면 처음부터 그런 캐릭터를 유지해서 끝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반의 경우는 시청자들이 여러분들의 얼굴로서 무언가를 기억한다기보단 여러분이 풍기는 느낌, 말투, 행동들로 더욱 여러분들을 기억하는 경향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런 점에 좀 착안하셔서 캐릭터를 만들어 보시면 더욱더 멋진 캐릭터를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유튜브 성공을 위한 세 번째 사안, 내가 올리고 싶을 때만 영상을 업로드하지 말라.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자신이 올리고 싶은 타이밍, 자신이 여유가 되는 시간에 산발적으로 콘텐츠를 올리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청자들이 내 채널에 언제 와야 될지 가늠하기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업로드 일자와 업로드 시간을 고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러분들이 채널을 만들 때 함께 만드는 그 채널 아트의 내용에 여러분들의 업로드 요일, 업로드 시간 등을 고정하시고 그 약속에 맞춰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를 확실히 기억하고 찾아와 주시는 충성 구독자가 많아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성공하신 유튜버분들의 사례와 저희 유튜브랩의 사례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이 사안을 꼭 지켜서 채널 아트를 제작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충성 구독자와 조금은 빠른 성장을 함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안입니다. 마지막은 포기하지 말고 꾸준한 업로드를 해라. 많은 분들이 유튜브 채널 개설의 초반에 지쳐서 유튜브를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한 결과로 컨텐츠의 개수가 많지 않을 때는 컨텐츠의 개수가 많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주목받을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두드러지는 주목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랩도 그랬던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방향성을 확실히 유지한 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사안들을 지켜가면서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 주신다면 언젠가는 분명히 빛을 볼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콘텐츠를 조금 올리고 나서 무언가를 판단하기보다는 적어도 100개에서 150개 정도는 올려봤을 때 그때쯤 다시 방향성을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컨텐츠가 몇 개 올라가야 성공을 하고 몇 개 올라가야 성장을 하고 이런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컨텐츠를 만드는 횟수가 계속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여러분들의 실력과 어느 정도의 소통 같은 것들이 뚫리기 때문에 그럴 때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기간에는 그냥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처럼 동굴에 들어가서 쑥과 마늘을 먹는다라고 생각하고 견뎌주시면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에 밝은 날이 찾아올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덧붙이자면 곰처럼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생각해 놓은 상태로 기다림을 시작하신다면 조금 더 알맞는 그런 성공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